반갑습니다. 매림역사문화티비입니다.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이천이십삼 년 신규 역사사업 때문에 계획 잡고 여러가지 일정 잡는다고 지금 시간이 많이 그쪽으로 소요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께 뭐 유튜브 많이 올려드리지 못하는 거 이해해 주시고요. 어, 오늘 여러분들께는 시간 되는 대로 역사 관련된 소식도 몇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그동안 앞에 이제 논문의 내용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께 다 공개해 가지고 이제 논문 쓴다고 말씀 다 드렸는데, 이번에 이제 가야는 임나라고 이제 설정한 조선총독부 역사조작 백 년 만에 이제 뒤집는 논문이 정식으로 이제 이번에 학술지에 등재가 되었습니다. 이제 학술지 등재되는 거하고 그냥 책을 내는 거하고는 천지 차이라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 책은 내 생각대로 다 쓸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베스트셀러 되든지 뭐든지 그건 다 상관이 없는데, 문제는 뭐냐? 학문의 세계에서는 논문이 안 나오면 인정을 하나도 안 해줍니다. 논문이 나와가지고 뭐 그 사람들 인용하든 안 하든 어떻습니까? 이거 가지고 피 터지게 싸우고 논-, 논쟁을 해야 되는데, 특히 이제 논문 등재 과정까지는 어떻습니까? 여러 이 논문이 등재되기까지는 여러 명의 심사위원을 거쳐가지고 하나하나 모든 것을 꼬집어냅니다. 그래서 이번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이제 뭐 이제 어, 강수열전에 대해서는 이 소식이 마지막일지 모르겠는데요. 이제 그 뭐 여러 가지 이제 말 그대로 참 검증 과정을 거쳐 가지고 정식으로 이번에 정식 논문이 이제 등재가 되었으니까 여러분들께 이제 마음껏 뽑아 쓰셔가지고 활용하셔야 됩니다. 어, 강수열전 아시다시피 동사강목 대동지지 나온 지가 얼마입니까? 그죠? 아, 이제 뭐 여러분들 안정복이라든지 보면 쭉 이야기 이제 대동지지 뭐 여기서도 이제 다 이야기되고 김정호도 인정했지요. 그러지 하지만은도 안정복도 김정호도 이 강수열전의 비밀 임나가량에 대해서는 알지를 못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그런 과정 속에서 약 조선총독부가 이용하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가야학계에서 인용을 하는데 약 이백 년간 이제 강수와 임나 관계를 그동안 풀지를 못했는데 이번에 이 내용을 학문으로 이제 봉인 해제를 이번에 시켰습니다. 저번에 이제 관련된 내용 학술 논문 발표된 거는 말씀드렸는데, 그 논문 발표 플러스 그 다음 장면이 뭐냐면 그 논문을 이제 인정받는 논문 등재가 있습니다. 등재가 있는데 이 과정을 요, 요번에 모든 과정을 마무리 짓고 이제 정식, 정식 논문으로 등재돼 가지고 학문화되었다는 거 여러분들께 소식을 드리고, 우리 매림역사문화티비 응원해 주신 분들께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이 먼저 항상 이제, 이제 공부를 역사 공부하시는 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것이 뭐냐면, 여러분들 유튜브 열심히 보시고 또 온라인에 그걸 열심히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주의할 거는 뭐냐, 그분들 역사관을 추정하는데요.
그, 그 역사관 자체가 인정받았는지 안 됐는지, 그리고 학문화가 됐는지를 확인해 보시려면 지금 여러분들이 보여드리는 한국학술지 인용색인 케이씨아이 들어가셔가지고 여기에 여러분들 그분들 논문이 있는지를 한번 검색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에 대해서 이걸 아셔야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 자, 여러분들이 온라인에 글을 본다든지 여러 가지 뭐 역사 연구한 분들 온라인 글 많잖아요. 그리고 이제 유튜브 열심히 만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분들이 진짜 학문의 세계에서 인정받느냐 아니면 학문화 됐느냐를 판가름하는 것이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이 프로그램입니다. 케이씨아이 통합 검색에 들어가셔가지고 그분들이 연구한 학문이 학술화 됐는지를 여러분들 먼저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 여기에 뜨지 않는다, 그거는 학문이 아닙니다. 그냥 한 사람이 그냥 자기 좋아하는 책을 쓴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잘 보시고요. 적어도 이제 여러분들 이제 눈, 역사에 대해서 눈을 뜨시는 분들, 또 학문화를 학문의 세계로 인식하는 분들은 반드시 뭐라 했냐면 케이씨아이에 들어가셔가지고 먼저 학술, 학문화 됐는지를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검증 단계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 그냥 온라인에 글이 내 마음에 쏙 든다, 어, 유튜브가 쏙 든다, 그거는 여러분들 학문 아닙니다. 여러분들 생각, 생각에 맞는 거죠. 생각이 맞기 때문에 뭐 나름대로 하지만 역사를 하지만 그거는 학문의 세계, 전 세계의 모든 학문의 세계에서는 일체의 학문과 학술로서 인정을 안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보시고요. 앞으로 우리 민족사학계, 역사학계에서 역사를 바로잡는 분들이 많은 분들이 출연해가지고 여기에 이제 들어가지고 어떻습니까? 딱 검색을 하면 여기에 수백 편의 우리 논문이 떠야 돼요. 그래야만 식민사학을 다 몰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지 않으면 어때요? 그냥 세월아 네월하고 그냥 흥미 즐기다가 가는 뿐입니다. 여러분들 내 좋아하는 학문, 내 주장 피다가 그냥 세상 떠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현실적인 아주 냉정한 세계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먼저 오늘 이 시간을 통해 가지고 학문의 세계, 학술의 세계가 뭔지를, 책과의 차이점이 뭔지를 여러분들 정확하게 보시고 이제 역사에 대해서 인정받는 그런 학문을 길을 가실 분들 참고를 하시라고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논문의 리스트라든지 들어가 보시면 쭉 이제 관련된 내용이 보일 건데요. 자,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 논문이 등재가 된 내용이 이렇게 검색이 됩니다. 자, 이 내용은 뭐냐면 여러분들 보시면 이게 각주로 보시기 바랍니다. 각주에 보시면 잘 보셔야 될 게, 여러분들 역사 공부하시는 분들 반드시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어, 어떤 역사적 사실을 규명할 때는 반드시 뭐가 필요합니까? 보면 말 그대로 고대 문헌, 기본이 가장 중요한 것이 문헌입니다. 그 관련된 문헌을 다 뽑아가지고 정리를 해가지고 논리를 펴야 되죠. 그러면서 그 다음에 뭐냐면 여러 가지 이제 필요한 그 다음에 고고학적 자료라든지 이런 것이 내용이 필요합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이제 이것을 거꾸로 해가지고 이런 내용을 하지 않고 어떻습니까?
그냥 단순 접근을 해가지고 그 역사라고 발표하는데 그건 대단히 위험한 거고요. 백발백중 나중에 반드시 반론 대부분 다 맞습니다. 제가 보더라도 너무너무 이제 미약한 부분이 보이는데도 이제 그분들끼리 그게 학문이라고 주장하는 분들이 많은데 그거 아닙니다. 제가 그분들을 그냥 논증을 그분들 뭐 역사 나름대로 역사 공부하신다 해가지고 제가 더 이상 말씀 안 드리는데, 식민사학계의 반론이 시작되면 백에 백 퍼센트 다 당합니다. 너무 논리가 허점이 전부 다 허점입니다. 허점으로 다 가득 차 있는데 그걸 이제 역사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요. 여러분들 역사 공부하는 방법 다시 보셔야 됩니다. 자, 이번에도 이제 논문 보시면 이게 각주를 보시면 논리 하나를 설정하기 위해서 수많은 그동안 자료, 일본어라든지 모든 자료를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분석을 해 들어가죠 보면요. 그러면서 결론을 짓는 그런 쪽으로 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이것을 해석하기 위해서 뭐 이런 융합적인 뭐 과거에 이제 기후학이라든지 병리, 생리 모든 것까지 다 활용해 가지고 들어가 있는데, 강수열전에서는 이번에 이제 해양 관련된 자료로서 자료를 정리를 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께 저번에도 공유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정식 학문이 옳고 그름을 떠나서 학문으로 인정받는 방법이 뭐냐면 논문이죠. 그 논문을 여러분들 검색하실 수 있다면 리스라든지 EndNote, KISS, Scholar 이런 것을 여러분들 검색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자료를 검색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것이 학문인지 개인적 주장인지가 판가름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항상 강조드리는 거, 역사 유튜브 많이 만드시는 분들 책 쓰고 좋습니다. 그 책은 근데 책은 책일 뿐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그걸 어떻게 그 학문으로 공식 인정을 받느냐, 말 그대로 수많은 이제 비평가들의 이제 논문을 제출하면 하나하나 꼬집, 그 양반들이 꼬집어냅니다. 뭐가 틀렸다, 당신 뭐, 뭐가 틀렸다 이런 걸 주로 하는데, 그 과정을 거쳐서 이제 다음 단계로 가는 것이 논문 등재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논문 등재 관련된 거, 그것이 어떻게 이제 등, 등재되는지 옳고 그름을 떠나서 그 과정을 거치면서 어떻습니까? 저 논, 이제 논문이 등재되는데, 물론 이제 식민사학계에서는 자기들 어떻습니까? 짬밥이 있고 속된 말로 자기들의 그 개, 이제 쉽게 말하면 논리가 있기 때문에 자기들끼리 대부분 다 그냥 갑니다. 하지만 우리처럼 어떻습니까? 소규모의 역세 광복을 이루는 사람들은 진짜 말 그대로 이제 논문 등재하려면 어떻습니까? 엄청난 이제 많은 힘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이 공격을 이제 넘어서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제 그 논문으로 들어가지고 이제 인용이 되는데, 물론 이제 이 들어가더라도 인용은 절대로 안 하죠. 자기들에게 불리한 자료는 절대로 인용 안 한 것이 우리나라 학계의 전통입니다. 그래서 적어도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역사, 내가 생각하는 역사가 맞는지를 검증하시려면 어때요? 여러분들 이 프로그램에 들어가셔가지고 관련된 그동안 뭐 여러 가지 어떻습니까? 수십 명, 수백 명이 어떻습니까? 말 그대로 학자들이 연구한 것을 보시고 거기에 대해서 반론을 준비를 해가지고 발표하는 것이 바로 논문의 세계, 학문의 세계입니다. 이거 강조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시청자 역사 동지들 의견을 받아가지고 이번에 강수열전 논문에서는 뭐냐면 바로 창원 봉림사지 진경대사 탑비 내용, 바로 이제 임나왕조 후손인 진경대사 심의와 김유신과의 관계 내용은 많은 분들이 의견을 보내주셔가지고 별도 논문으로 발표해달라고는 그런 쪽으로 의견이 많아가지고 그 의견을 그대로 받아가지고 이 내용은 이번에 강수열전에서 분리해가지고 별도 논문으로 앞으로 등재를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의견 그대로 받아들여가지고 아마 이제 또 다른 진짜 조선총독부 백 년제 사업 그 가야 임나 논리를 이제 다 부수는 그런 일이 이제 이래 진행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강수열전이 세상에 공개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진경대사 탑비 관련된 내용이 공개될 거고, 그 다음에 광개토왕 비문에 대해서 여러분들 그동안 뭐 이렇게 생각지 못했던 그런 광개토왕 관련된 내용, 임나 가라에 대해서 그것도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해가지고 그 백 년 만에 조선총독부의 모든 학술 논리를 다 이제 이번에 해체시키는 걸로 제가 계획을 잡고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참고로 보시기 바랍니다. 어, 매림역사문화티비 인용 이렇게 여러분들 응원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저의 유튜브는 학문입니다. 학문이기 때문에 흥미 위주 아닙니다. 그냥 논리 가지고 그냥 말 가지고 장난치는 거 아니고요. 하나하나 이게 저하고 이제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이제 감사를 표해 오시는 것이 문헌을 보는 눈이라든지 사료를 보는 눈에 대해서 많이 인식을 갖게 됐다는 그런 메일이 많이 날아오는데, 여러분들 제 유튜브 분석해 보시고요. 삼한에 관련된 내용도 여러분들 최근에 삼한에 대해서 여러 가지 자료가 유튜브 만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보면 다 실수입니다. 그 원래 삼한에 관련된 여러분들 문헌 동, 우리나라하고 중국 문헌 뽑으면 약 수백 편이 나오는데요. 자료로 보면 한 삼백 페이지 쪽이 나올 겁니다. 그 자료 분석 안 하고요. 그 한 줄까지 특히 뭐 황하를 바다로 불렀다는 그거 가지고 삼한을 해석하는데 그 백 퍼센트 실수입니다. 여러분들 절대로 그런 실수하지 마시고요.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삼한을 하신다면 어떻습니까? 삼한에 관련된 중국의 문헌, 일본의 문헌, 한국의 문헌을 수백 편을 다 고전 자료까지 싹 다 뽑아가지고 분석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삼한의 위치를 비정하셔야지 그냥 한두 편 가지고 글자 맞추는 거 절대로 위험합니다. 그런 백 퍼센트 당합니다. 나중에 그런 분들 지금 식민사학계에서는 웃어봐서 아예 대응을 안 합니다. 그런 논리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이거 꼭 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 조심조심 하시고요. 진짜 연구하셔야 됩니다. 공부 안 하고 역사가 그렇게 쉽다면 옛날에 다 했죠. 그렇게 쉽게 뭐 쉽게 논리를 펼 수 있다면 역사 아닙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참 걱정이 걱정스러워가지고 이런 말씀 드리는데 백 퍼센트 나중에 다 당한다는 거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역사문화티비에 응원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우리 역사단체 역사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많이 이제 글이라든지 도움 주시는 분들께 마지막으로 이번 유튜브 강수열전 등재와 관련돼 가지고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다시 임나 관련된 논문지에 뭐 말 그대로 진경대사 탑비하고 광개토왕 비문에 대해서 논문 세 편이 이제 다 완성된다면 조선총독부 백 년 사학이 다 무너지는 그런 결과를 맞이하니까요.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고 많은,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